매일 한 개의 사과, 당신의 몸에 일어날 놀라운 변화. 사과의 효능에 대해 빠르게 알아볼까요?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온 가족의 건강이 찾아옵니다. 건강 관심 채널. 꾸준히 사과를 먹으면 사과의 식이섬유, 펙틴과 장 운동을 촉진하고 장내 유익한 박테리아를 증가시켜 변비를 예방합니다. 저칼로리, 섬유질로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. 특히 저녁이나 간식으로 먹으면 과식을 방지하는 데 유리합니다. 심혈관 건강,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해 심장 건강에 좋아요. 비타민씨와 항산화 물질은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하며 피부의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면역력 강화, 비타민씨와 항산화 물질이 면역력을 높여줍니다. 당분이 천천히 소화되기 때문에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고 완만하게 만들어 당뇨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섬유질이 많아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간 건강, 항산화 성분으로 간을 보호하고 해독을 촉진해요. 뇌 건강, 뇌세포 보호와 기억력 향상에 효과적입니다. 디톡스장을 청소하고 체내 독소 배출을 도와줍니다. 심리적 안정, 스트레스 해소와 기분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. 사과는 다양한 영양소가 균형 있게 포함되어 있어서 하루에 한 개 정도 섭취하는 것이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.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